잠깐 두고 왔네. 아, 또 이거. 배들 엄청 떠붙다. 아, 저기, 저리. <laughs> 엄청 한 배. 몇 대요? 몇 대? 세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, 스물둘, 스물셋, 열아홉, 서른. 한 60대 쪘겠다. 배가. 한 60대 정도 뜬 것 같아. 흩어진 것까지 하면 저쪽 흩어진 것까지 한 70대 넘겠다. 와, 나 오늘 또 많이, 많이 나왔긴 많이 나왔네. 얼마 만에 왔냐? 못 살겠다. 별로 안 좋아, 사이즈. 별로 안 좋아. 그냥 중간 사이즈. 와, 마씨, 다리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, 이것들? 어? 다리 밑에 교각 주변에 다 붙어 있는 거 아니야? 교각 뒤에 딱 숨어 있는 거 아니에요? 물빨 흐르니까. 이따 좀, 떠나러 갈 때까지 놔둬보자. 일단 한 마리. 이왕 나오려면 큰 거 나오지. 에이씨. 에이, 뭐야. 누구는 키로급을 주고, 누구는 이걸 주고.
노란이 이네.
아, 또 누구는 큰 거 잡고, 누구는 큰 거 잡고, 누구는 쬐까는 거 잡고.
이거는 못 잡고,
<laughs> 누구는 못 잡고. 아, 저만한 거 잡았어야 하는데. 아, 왜?
이거는 큰 거 잡고, 이거는 큰 거 잡고,
어? 어, 오. 좋아, 좋아.
이 바닥에 있던 크다니까.
오, 오. 어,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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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오! Good size! 아, 진작 이 나이로 건데 그랬나? 두 대 피해야 되겠는데? 아, 다 감아버렸는데?
이거는 큰 거 잡고,
누구는 큰 거 잡고, 누구는 쬐까는 거 잡고.
그 사이즈. 그런 것만 잡아도 괜찮은데.
딱 바닥에 돌 찍히는 게 나올 거야.
이 바닥에, 이런 바닥에. 있는 데가 딱 나온 거 아니냐. 아이가 부표 걸렸다. 부표 걸렸다. 부표.
클럽은
아, 저건갑다요. 에 뜯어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뜯었다, 뜯었다.
오,
아니야? 올라오다가 또 붙었냐? 와, 씨, 쭉 올라오다가, <laughs> 뭐야.
몇 킬로? 20킬로요?
1km 넘지. 아, 뭔가 쭉 올라오더만 쭉 걸려보네, 다시. 아, 올라오다가 걸려붙나? 에이씨. 문어가 걸렸는데 올라오다가 줄바를 걸려본 것 같은데?
아니요. 줄 걸어가지고 줄이 바닥에서 딱 뜯기면서 꿀렁꿀렁 울어.
아니야. 그래, 가자. 아유, 피곤해 죽겠다. 물 빠지기 전에 나가야 되니까. 뭐, 문어야, 문어는! 에이, 문어.
문어인데 안 잡는 걸로.
남해 문어 버려야 되겠다, 앞으로. 남해 문어는 안 오는 걸로. 어떤 데는 많이 나와주고, 어떤 데는 안 나와주고. 갑시다, 이 사람들아! 날씨가 더 예쁘다요. 그리 가? 가봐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가만있어, 시동.
업. 뭐야? 아, 이거 꺾어져? 꺾어지나? 문어 저겁니다. 조가 15마리. 야, 근데 많이는 안 나와도 그래도 철수.